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10장 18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짓말장이들은 미움을 쌓고 미련한 자들은 대놓고 험담을 퍼뜨린다. 말이 많을수록 진실은 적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가려서 한다. 선한 사람의 말은 기다려서 들어볼 만하지만 악한 사람의 짓거림은 아무 쓸모가 없다. 선한 사람의 말은 많은 사람에게 진수성찬이지만 말만 많은 사람은 허전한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죽는다. 사람은 하나님의 복으로 부자가 되지만 사람이 하는 일은 하나님께 보탬이 될 수 없다. 머리가 빈 사람은 못된 짓이 재미있다고 생각하지만 생각이 있는 사람은 지혜를 소중히 여긴다. 악한 사람의 악몽은 현실이 되고 선한 사람은 바라는 것을 얻는다. 폭풍이 지나가면 악한 사람에게는 남는 것이 없지만 선한 사람은 반석 같은 기초 위에 굳건히 서서 꿈쩍도 하지 않는다. 게으른 직원은 고용주에게 골칫거리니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오래 살지만 악하게 살면 얼마 살지 못한다. 선한 사람의 희망은 이루어지지만 악한 사람의 야망은 무너진다. 하나님은 올바로 사는 이에게 튼튼한 버팀목이 되시지만 비열한 행위를 두고 보시지 않으신다. 선한 사람은 오래 살고 흔들리지 않지만 악한 사람은 오늘 살아있어도 내일이면 사라지고 없다. 선한 사람의 입은 지혜가 솟아나는 맑은 샘이지만 악한 사람의 더러운 입은 고인 늪이다. 선한 사람의 말은 공기를 맑게 하지만 악한 사람의 말은 공기를 오염시킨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요, 광고 보고 말씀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잘 보셨습니까? 오늘은 공휴일, 빨간 날입니다. 쉬는 날이에요. 그런데요, 그리스도인의 쉼은 어디로부터 오느냐? 육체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일을 하다가 멈출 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할 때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그런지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쉼이 무엇이고 우리가 찾아야 하는 쉼이 무엇인지 찾아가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오늘도 삶의 자리에 나아가서 열심히 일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있다면, 주의 자녀들이 있다면 주님의 이름으로 힘내세요. 파이팅입니다. 응원해요. 자, 그렇다면 우리 같이 한번 쉼을 향하여 나아가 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내용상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의인의 입술과 거짓된 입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8절 전반부의 말씀입니다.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여기서 감추는 자란 덮어져서 가려있다라는 뜻인데요. 따라서 미워함을 감추는 자란 마음에는 증오가 가득 차 있지만 외부로는 이를 일절 드러내지 않고 상냥한 모습을 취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사람의 외모나 외적인 행동으로 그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어떠한 것으로 채워져 있는지 분별해야 하고요, 이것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무엘상 16장 7절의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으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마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사람은 외모를 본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이냐? 음녀는요, 지혜와 비슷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다가올 때요, 무서운 모습, 우리가 혐오할 만한 그러한 모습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달콤한 언어로 우리가 흠모할 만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외모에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어떠한 말인지, 그 사람이 하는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돼요. 무엇을 통해서 판단해야 하냐? 그 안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가? 그의 마음과 생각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이것을 분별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말씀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외모로 판단하지 아니하시고 중심을 통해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하는 삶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잖아요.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셨던 길을 쫓아가는 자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외형적인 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모습을 통해서 그 사람을 판단하고 이 사람이 어떠한지 분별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맙시다. 그렇다면 저는 너무 불리하잖아요. 네, 한번 웃어보자고 했는데 진짜 웃으시면 제 마음이 좀 <laughs> 네, 괜찮습니다. 네, 외모가 아니라 어떠한 중심으로 어떠한 것을 향하여 나가고 있는가, 이 마음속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가를 깨어 분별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볼까요? 19절의 말씀이에요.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여기서 허물은요, 국가적으로, 종교적으로, 도덕적으로 삶의 전 영역에서 부주의로 발생하는 문제를 뜻하거든요.
따라서 이는요, 말로 인한 폐해가 얼마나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잠언이 이야기하는 거짓된 입술의 특징은 이 말씀으로 근거로 우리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느냐? 무절제함입니다. 무엇이라고요? 무절제함. 그렇다면 성경이 이야기하는 절제함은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방종에 빠지지 않도록 이성적으로 감정을 조절하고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절제는요, 우리의 본능, 본성만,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이룰 수 없습니다. 왜요? 이것을 성령의 열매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말씀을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그 다음에 무엇이라고요? 절제니. 성경은요, 이야기합니다. 절제는 성령의 열매이다. 너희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만 이루어지는 그러한 열매이다. 따라서요, 절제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그분보다 앞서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무절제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의 감정을 앞세우고 하나님의 뜻보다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된 입술은 무절제함, 이것이 특징이고요. 의인의 입술은 절제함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요, 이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메시지 성경으로 31절, 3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선한 사람의 입은 지혜가 솟아나는 맑은 샘이지만 악한 사람의 더러운 입은 고인 늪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절제함이 있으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기 때문에 그의 입에서 이야기하는 것은요, 맑은 샘물과 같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악인, 하나님이 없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자의 입은요, 고인 늪과 같이 썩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32절도 같이 한번 볼게요. 선한 사람의 말은 공기를 맑게 하지만 악한 사람의 말은 공기를 오염시킨다. 우리의 입술은 어떠합니까? 절제함의 입술입니까? 무절제함의 입술입니까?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나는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가, 나의 입술은 어떠한가를 돌아보시고 생각하시고 절제함으로 나아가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로요, 의인의 복과 악인의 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여기서 의인이 받는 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복이 첫 번째 무엇입니까? 부하게 하고 라는 거예요. 부하게 한다. 너무 기분 좋은 말 아닙니까? 우리는 모두가 부해지기를 소망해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부는 무엇인가? 이는요, 곧다, 번영하다, 행복하다라는 의미로 물질적인 풍요를 의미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물질적인 풍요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거, 이는요, 물질적인 풍요함뿐만 아니라 영적인 풍요함도 함께 포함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요, 물질적인 복으로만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부는요, 물질적인 부와 함께 영적인 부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물질적인 부가 없고 영적인 부만 있어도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부요함이라는 거예요. 왜 그런지 계속 한번 말씀을 읽어볼게요. 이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부하게 하고, 이것이 먼저잖아요. 둘째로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요, 우리에게 샬롬을 약속한 거예요. 샬롬. 물질적인 부가 많다고 해서 우리에게 샬롬이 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물질적인 부가 많더라도요, 샬롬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모르겠어요. 저는 물질을 많이 소유해 본 적이 없어서요. 물질을 가지면요, 우리의 인생이 정말로 근심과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요, 뉴스를 보면요, 여러 가지 사회적인 모습을 보면요, 많은 물질을 가졌는데도 자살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심한 스트레스로 말미암아 병에 걸리는 분들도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질적인 부가 곧 샬롬을 의미하지 않다라는 것은 우리가 모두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현상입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와 함께하는 의인에게 주는 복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 그리고 근심을 더불어 주시지 않는 것, 즉 샬롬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영적인 부유함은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평안함을 유지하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은요, 상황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고요, 근심을 더불어 주시지 않는다는 약속입니다. 우리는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평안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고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평안입니다. 이 샬롬을 누리시고 소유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악인이 받는 화는 무엇일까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24절 전반부입니다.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세상에 부를 모으고 쌓고 지키는 데에는요, 많은 근심과 불안감이 따라오기 마련이에요. 악인, 즉 마음속에 하나님이 자리 잡지 않는 자들에게는요, 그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두려움이 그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는요, 샬롬의 약속이 없는 거예요. 의인은요, 샬롬의 약속이 있지만 악인은 샬롬의 약속이 없습니다. 우리의 샬롬이 무엇입니까? 평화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악인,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을 마음속에 두지 않는 자는요, 이 샬롬이 있을 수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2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렇기 때문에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이 이루어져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샬롬이 있을 때 우리는 즐거워할 수 있어요. 하지만 샬롬이 없으면요, 이 소망이 끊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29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그렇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할 때 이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는 거고요, 이 지킴 안에서 우리는 자유함을 누릴 수 있고요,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있고요, 참된 쉼을 누릴 수 있고요, 참된 회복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죠. 그리스도인의 쉼, 그리스도인의 회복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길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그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우리가 육체적인 쉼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쉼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서요, 하나님의 그늘 안에 쉬는 거예요. 그러할 때에 세상의 공격, 세상의 그 어떠한 유혹도요, 우리를 침범할 수 없습니다. 이 참된 평안, 참된 샬롬을 누리시는 그런 복된 하루 되세요. 우리 모두 하나님이 주시는 참 자유함을 누리는 하루가 됩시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공휴일입니다. 빨간 날이에요. 많은 사람들은요, 이 쉬는 날 자신의 유익을 쫓아서 나아갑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야기해요. 악인은요, 이 소망을 이룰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이 소망이 빼앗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의인, 하나님을 함께하고 하나님을 앞세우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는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근심이 없는 상황이 된다. 즉 참된 평강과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의 진리를 깨달음으로 모든 상황 속에서 샬롬을 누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물질적 부도 필요함을 고백합니다. 불의의 재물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노력의 결과의 부를 누릴 수 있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쉬는 날이지만 빨간 날이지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꽉 지켜주시고 이 보호하심 아래 평안을 누리시는 그런 복된 하루 되세요. 저는요 또 삶의 자리가 시작되는 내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푹 쉬세요.